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멀티버스엑스 되겠습니다. 멀티버스엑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어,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멀티버스엑스. 자, 밑에서 바닥 잘 잡아주고 쌍바닥 잡아준 다음부터 고가권, 자, 찍어준 다음부터 눌리고 다시 한번 잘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많이 겁에 질려 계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왜? 비트코인이 밑으로 쭉 빠지면서 각종 안 좋은 뉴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 예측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미친 듯이 한번 쭉 빠질 것이다. 그래서 준비하라, 매도하라 이런 사인들도 나오고 있고요. 실제 비트코인 차트만 보더라도 밑으로 쭉 빠진 다음부터 제대로 이 전고점 돌파해가지고 쭉 나오는 그런 상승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겁에 질려 계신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파셔야 되나요? 아니죠. 그 지금이야말로 모아가야 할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모아가야 할 때. 왜? 자, 기본적으로 지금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자, TradingView 쪽에서 한번 보시면, 자, 제가 이 고점, 제가 이 고점대 위에 찍은 다음부터 밑에 지지라인들 전부 다 말씀 다 드렸는데 기가 막히죠? 어, 기가 막히게 반등까지 잘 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고래들 입장에서는 지금 최대한 위쪽에서 어, 매물대를 만들어 놓으면서 위아래를 흔들어 주면서 물량을 모아가려고 할 거예요. 왜? 지금 현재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어서 지금 등락폭이 너무나 커지면 안 돼요. 자, 그랬더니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데, 야, 고점 대비해가지고 이만큼 떨어지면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자, 여러분 주식하고 조금 다릅니다. 주식하고 좀 다르다. 자, 코인 같은 경우에 변동성의 폭이 훨씬 더 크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그냥 우습게, 자, 기본 아주 가벼운 휩소 정도로 보시면 될 거고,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지 않고 폭등하지 않고는 이상 징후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특히나 이 고점대에서 이런 물량 출회 나오는 거는 얼마 전에 나온 지피티씨에서 현물 이티에프 쪽으로 돈이 흘러가다 보니까 당분간 매도 물량 출회될 수밖에 없다. 얼마나치? 오조어치. 어, 오조어치가 밑으로 출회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방 압력 나온 거고, 하지만 밑에 저점 대사는 무슨 말이 나옵니까? 자, 이제 충분히 매도세가 완화되었다. 추가적으로 들어 올려도 된다라는 뉴스 나오고 있죠. 하지만 거래 대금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유의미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자, 밑으로 쭉 빠졌으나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의 자리, 즉 세력도 지금 숨고르기를 하면서 위아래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 주목해야 될 점은, 자, 위에서 왜 이런 박스권 매물대 만들어주냐는 거예요. 그 이유는 세력이 지금의 이티에프 자금 자체를 안정화시키려는 목적입니다. 안정화시켜 놓고 조만간 어떠한 경우에서든 투매를 한번 만들어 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단기적으로, 어, 단기적으로 만들어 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물량 확보 충분히 한 다음부터 이 모든 것을 우습게 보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뚫으면서 미친 듯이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반감기에 있습니다. 반감기. 통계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네 번이에요. 그죠? 자, 반감기가 일어난 다음부터 당분간 위아래 휩손이 있었지만 결국은 전고점 돌파해주는 모습. 자, 반감기 이후로 오히려 자세하게 보시면 한 번의 투매가 있었죠. 한 번의 투매 있은 다음부터, 하지만 결국은 전고점 돌파.
다시 한번 마찬가지입니다. 반감기 이후로 위아래 흔들다가 결국은 전고점 돌파, 이번에도 마찬가지 반감기 아직 기간이 남았습니다. 반감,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도 위아래 흔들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가야 될 곳은 어디다? 전고점 돌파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은 큰 그림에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큰 그림. 그래서 너무 작은 흐름에 너무 작은 흐름에 놀라지 마시고 오히려 큰 그림에서 비트코인이 갈 곳은 어디다? 결국은 전고점 돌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러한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거의 매우 흡사하게 잘 움직이고 있는 우리 멀티버스엑스 같은 경우는 더욱더 눈여겨보면서 지금부터 모아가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TradingView 쪽 제가 분석도 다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멀티버스엑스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추세를 보자면 이렇게 한 달선, 한 달선을 밑으로 쭉 깼어요. 강력하게 깬 다음부터 바닥을 잡아주고 바닥 또 잡아주고 또 잡아주고, 자, 이러한 군, 이러한 구간들을 지지 저항으로 잡아주면서 기간 조정을 했죠. 어, 기간 조정 이후부터 다시 한번 삼십 선 위로 올라온 다음에 안착해주고 다시 한번 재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즉 한 달선을 이제 탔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 달선과 사 일선과 칠 일선 굉장히 중요한 삼박자라고 말씀드렸죠. 더군다나 밑으로 쭉 하락한 것 같지만 아직도 아직도 지금 큰 그림에서 백팔십 선 육 개월선을 깨지 않고 있어요. 즉 계속해서 상방 추세다 이 말입니다. 그죠? 더군다나 위쪽에다가 지금 거래대 매물대도 상당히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두터운 매물대는 다시 한번 두터운 지지저항으로 될 수밖에 없고, 지금처럼 비트코인을 횡보할 때 같이 횡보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죠. 지금은 우리가 비트코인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조금만 시세를 주려고 해도 우리 멀티버스엑스는 미친 듯이 다시 한번 이십만 원 돌파하면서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저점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좀 무서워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요 피보나치 되돌린 구간 칠만, 칠만 구천 원에서 팔만 삼천 원까지는 무조건 한번 찍을 수밖에 없다. 돌려줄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제가 요 라인도 다 말씀드려 놨습니다. 그죠? 지금 현재 바닥권 잘 잡아주고 있고 추세 굉장히 좋다. 그죠? 거래대금 조금만 더 실려가지고 전고점까지 돌파해준다면 칠만 칠천 원 넘어가 다시 한번 십만 원 돌파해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러한 멀티버스엑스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 알면 굉장히 편한데 그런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